안녕하세요. 영양사 김태미입니다. 오늘은 치즈 방울토마토 어린잎 채소를 발사믹 드레싱을 곁들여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체 급식 500인분 재료 안내입니다. 어린잎 채소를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오늘은 메모리 마네가 이쁘다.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따서 깨끗이 씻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갈라주세요. 치즈볼도 반으로 갈라주세요. 발사믹 드레싱을 준비합니다. 밭에 치즈 방울토마토 어린잎 채소를 골고루 담아주세요.
너무 많이 하지 마. 어려워.
왜 언니가 안 줘?
바꿔야 되나?
치즈가 별로 없어.
너무 많이 하지 마. 어려워.
왜 언니가 안 줘?
바꿔야 되나?
치즈가 별로 없어. 그렇고 걔도 그렇고.
식판에 샐러드를 담고 발사믹 드레싱을 뿌려 배식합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주세요.